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광수의 넘버원 시그니처 종목이죠. 펩트론, 광트론 브리핑 드릴 건데, 오늘 이 펩트론 기술 이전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나와줬습니다. 자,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이 힌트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반드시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펩트론의 주가를 보시면 펩트론이 주가를 5% 넘게 끌어올리면서 일봉상 단기 추세선을 확실하게 지지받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입니다. 결국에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줘야 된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기까지 시간이 정말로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만약에 펩트론의 모멘텀이 사라졌다면 지금과 같이 주가의 변동성이 크지 않은 시점에서도 외국인들, 기관, 연기금에서 계속해서 매집이 들어올 수 있다 없다 여러분들? 들어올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매물대를 돌파하기 직전에 메이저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 자, 우리 이거 뭘 알아야 됩니까 여러분들? 펩트론의 강력한 대세가 임박했음을 꼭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광수가 매일같이 펩트론 영상 찍어드리면서 우리 쾅쾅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걱정할 필요 없이 광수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죠. 자, 앞으로도 광수 따라서 이 펩트론의 역사적인 신고가 끝까지 함께하겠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댓글로 딱 세 글자 광트론 많이 많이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실상 우리 쾅쾅 여러분들이랑 광수랑 소통할 수 있는 방법 이 댓글밖에 없습니다. 우리 쾅쾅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많이 남겨주셔야 광수가 힘이 나니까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기술 이전에 대한 힌트 바로 chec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런 이슈가 나와줬어요. GLP-1 수용체 작용제 절반 이상이 1년 내에 복용을 중단한다라는 내용인데, 자, 이거 헤드라인만 보면 굉장히 안 좋은 이슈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핵심을 명확하게 파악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결국에 1년 이내에 이 복용을 중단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부작용 때문입니다. 자, GLP-1의 대표적인 부작용이 뭐가 있죠, 여러분들? 바로 위장관 장애, 구토와 메스꺼움 같은 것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쉽게 말해서 많은 분들께서 비만 치료제를 투여를 하고 있는데 투여를 할 때마다 매일같이 속이 쓰리고 매일같이 구토를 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가 아무리 비만 치료제를 추가적으로 더 투여하고 싶어도 투약을 할 수 있다 없다 여러분들? 없다라는 거야. 비만 치료제 맞은 일주일 내내 계속 구토하고 토하면 고통스러워서 어떻게 합니까? 그리고 두 번째 핵심 포인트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체중 감소 효과가 크면 클수록 이 GLP-1의 복용을 지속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일전에 일라이릴리도 어떤 부분을 발표했습니까 여러분들? 비만 치료 환자의 치료 중단율을 낮춰서 환자들이 오랜 시간 GLP-1 주사를 맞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거든요. 즉, 비만 환자들이 비만 치료를 중간에 중단하지 않고 꾸준하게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이 복약 순응도를 높여야 한다라고 언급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핵심이 누굽니까, 여러분들? 바로 이 펩트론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신한투자증권의 엄민용 연구위원님이 펩트론의 최호일 대표님과 인터뷰를 한 이후에 리포트를 발간한 내용에 그 핵심이 다 들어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GLP-1 비만 치료제에서 장기 지속형은 투약의 편의성 개선보다는 체내 약물의 농도 변화 최소화 통한 부작용을 개선하는 거다. 원료 사용량의 감소를 통해서 장기 투약해야 하는 환자들의 이탈률을 줄이는 것이 가장 주요한 사유다라고 나와 있잖아요. 지금 GLP-1의 가장 큰 문제점을 펩트론의 스마트 데포 기술력을 활용하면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핵심이 나와 있어요. 현재 주 1회 제형의 경우 6개월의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즉, 주 1회 제형으로 최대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6개월 동안 몸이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월 1회 제형 같은 경우에는 최대 2개월 내에서 최대 농도를 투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목표하는 체중 감량을 이룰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즉, 부작용은 부작용대로 최소화하면서 효과는 최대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게 바로 이 1개월 제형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라이릴리 입장에서도 환자의 이탈을 막기 위해서는 펩트론과의 기술 이전을 체결함과 동시에 부작용도 해결을 할 수 있고요. 치료 효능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명확하게 문제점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포인트를 펩트론이 가지고 있는데 펩트론과의 기술 이전이 안 나온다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쾅쾅이 여러분들께서는 펩트론 최종적으로 1분기 안에 임상시험 계획서 제출하기 전 기술 이전이 나올 때까지 광수랑 함께 엉덩이 무겁게 이 펩트론 끝까지 끌고 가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펩트론 끌고 가면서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와주는 종목들 광수가 매일같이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자, 오늘도 보시면 주가를 20% 가까이 끌어올린 카페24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차트 보시면 어때요? 저점에서부터 추세를 계속해서 끌어올리면서 일봉상 이 매물벽을 확실하게 뚫어주는 삼각수렴의 패턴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딱 동반되니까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신고가 경신해 버렸잖아요. 자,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 광수가 매일마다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카페24도 언제 잡아드렸어? 정확히 매물벽 돌파하는 맥점 어제 잡아드렸죠. 이거래일 만에 30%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건데요. 광수가 펩트론에 대한 정보 확실하게 공부방에 올려드림과 동시에 상승하는 종목들의 맥점 매일같이 무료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잡아드릴 거니까요. 아직까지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 010 5017 9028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공부방으로 들어오셔서 펩트론에 대한 핵심 정보들도 실시간으로 받아봄과 동시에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와주는 상승 종목들의 맥점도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결국 우리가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뭡니까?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이 꾸준히 수익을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꾸준하게 수익을 보기 위해서 결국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겠습니까? 바로 상승하는 종목들의 맥점을 놓치지 않으면서 시세가 분출될 수밖에 없는 종목들을 적기에 매수를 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러한 차트 공부들, 상승하는 종목들의 차트 패턴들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다 분석해드리면서 상승하는 종목들의 맥점까지도 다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자, 최근에 시장에서 강력하게 시세를 분출해주고 있는 종목들 광수가 한 개라도 놓친 것이 있습니까? 응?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도 신고가를 또 경신했죠. 자, 이 종목 광수가 공부방에서 언제 잡아드렸어? 12월 30일 날 시그니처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잡아드렸잖아요. 12월 30일이면 언제입니까? 정확하게 일봉상 고점 매물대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동반된 맥점이었어요. 자, 이때부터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까지 끌고 왔으면 벌써 140%에 가까운 수익을 놓치지 않을 수 있던 겁니다. 자, 이런 종목들을 공부방에서 매일같이 잡아드리고 있는데 언제까지 우리 쾅쾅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놓칠 거야? 지금까지 놓쳤으면 앞으로는 놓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자, 한 종목 더 보여드리면 한화오션 종목도 있죠. 마찬가지로 오늘 신고가를 또 경신한 종목인데, 자, 이 종목은 광수가 공부방에서 정확히 12월 23일 날 미친 특급 시그니처 추천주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맥점을 잡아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12월 23일이면 언제예요? 정확하게 일봉상 쌍바닥 다진 이후에 이 일봉상 단기 추세선에 지지 안착을 하면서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이라고요. 이때부터 오늘까지 쭉 끌고 왔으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80%에 가까운 수익률을 놓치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140%, 한화오션 80% 이렇게 시장의 주도 종목들을 놓치지 않고 맥점에서 적기에만 매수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항상 꾸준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의 맥점, 적기를 어디서 잡아드려? 광수가 우리 공부방에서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까지 우리 공부방 들어오지 못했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펩트론의 차트로 돌아가서 핵심 포인트들 딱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길게 말씀드릴 것도 없어요. 결국 일라이릴리는 펩트론이 꼭 필요합니다. 펩트론이 없이는 이 1개월 제형을 만들 수 있다 없다? 만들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일라이릴리가 비만 치료제의 패권을 확실하게 가져가기 위해서 환자의 복약 순응도를 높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1개월 제형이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일라이릴리가 1개월 제형에 대한 글로벌 임상을 들어가기 직전에 기술 이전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고요. 이 기술 이전은 늦어도 올해 1분기 3월달 안에는 나와줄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포인트 꼭 기억하시면 되고요. 앞으로도 이 펩트론과 관련된 모든 핵심 정보들, 차트 움직임이라든지 여러 가지 포인트들 광수가 공부방에 다 잡아드릴 거니까요. 광수랑 함께 펩트론의 역사적인 신고가 함께하면서 시장의 주도 종목들의 맥점도 놓치지 않겠다 하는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공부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내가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는 쾅쾅이 여러분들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